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입덕요정 정민환입니다. 와, 지금 방금 잠시만요, 제가 V앱을 한번 틀어볼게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제가 방금 제 팬미팅이란다. 생일 파티가 끝났는데 어떻게 잘 돌아가고 계신지요? 방금 <laughs> 헤어지긴 했지만, 아이고, 네, 여기 나온다. 재밌었어요 여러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혼자 하느라 조금 미숙한 점이 많았을 텐데 그래도 다 같이 재밌게 즐겨주신 것 같아서 좀 뿌듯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더우신데 이렇게 먼 이 자리까지 와주신 모든 팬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생일이 우담이죠. 우담이 생일 파티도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우담이도 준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들 생일 축하한다고 해주시는데 감사합니다. 안녕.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이제 밥은 드셨나? 다들? 식사하시고 오셨나? 식사 안 하셨으면 빨리 가셔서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고요. 저도 밥을 먹어야겠어요. 배고프네요. 여러분들과 열정주의 얘기를 했더니 배가 고파서 못 살겠어요. 회사 가서 밥을 맛있게 좀 먹도록 할 테니 걱정 마세요. 살 빠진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저 요새 먹어요. <laughs> 다시 통통한 민환이로 돌아올 겁니다. 오늘 못 가서 미안하다고 하시는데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다 개인 사정이 있기 때문에 제 생일은 다음 내년에도 있으니까 그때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곱창 먹자고 하셨는데 저 어제 곱창 먹었지롱요. 민환이 덕분에 행복했어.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벌써 지금 몇 시죠? <laughs> 벌써 8시 47분인데 거의 2시간 가까이 했네요. 여러분 집 조심히 들어가시고 소통해요? <laughs> 더 소통하겠습니다. 오빠 목소리 너무 멋있어. 제가 그리고 너무 떨었어요. 제가 너무 사랑하는 분들 앞에서 부르느라 굉장히 떨었는데 그래도 좋게 들어주시고 막 귀가 녹는다 막 그런 얘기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하하하. 내년 생일 예약해줘. 네, 예약해드릴게요. 디너쇼까지 보자. <laughs> 감사합니다.
되게 브라질 팬분들도 오셔갖고 축하해 주시는데 I love you Brazil people. 저 덕분에 7월 26일 특별한 날이 되었대요. 감사합니다. <laughs> I'm in love 듣고 귀 녹았음. 저는 성대가 녹는 줄 알았어요. 떨려가지고. <laughs> 오늘 ありがとう. 저도 ありがとう.大好き. 오늘 생일 선물 받으신 분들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나름 저의 애장품을 드린 것 때문에 되게 소중한 것들이니까 다들 이쁘게 잘 간직하시고, 쓰실 분들은 귀걸이 쓰시고 머그컵도 제가 깨끗하게 닦았으니까 쓰셔도 돼요. 티도 입으셔도 돼요. 좀 크시긴 하시지만 이쁘게 다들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같이 보낸다. 오, 감사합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같이 보내주시다니. 미나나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해. 역시 마무리는 맛있는 거죠. 이따 오늘 야식 먹으려고요. 오늘 여러분들도 저도 다 같이 즐거운 하루니까 마지막은 맛있게 끝내도록 합시다. 아라 팬분들 안녕. Hi. 다들 생일 축하한다, 살 빠졌다 이러시는데 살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생일 축하한다 말씀 항상 감사드립니다. 야식 맛있게 먹어요. 네. 여러분 같이 먹읍시다. 같이 먹고 맛있는 거 공유 좀 해주세요. 그럼 이제 슬슬 저도 이제 퇴근해서 회사를 다시 복귀해서 맛있는 거 먹든 야식을 먹든 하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도 집에 조심히 가시고, 저희가 3일 뒤면 또 몇 번째죠? 네 번째 HNB 폴 팬 공연이 또 시작됩니다. 여러분 저희 또 저도 힌트 오늘 드렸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B가 힌트인 거 아시죠? <laughs> 아무튼 저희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저희 공연도 많이 보러 와주시고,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와주신 분들 모두 사랑해요. 안녕. 자, 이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3, 2, 1, 빵! 안녕!